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한 무속인이 실제로 겪었다는 실화입니다. 아주 깊은 슬픔과 우정, 그리고 세상을 떠난 사람이 남긴 물건에 얽힌 좀 소름 돋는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자, 이 이야기는요, 정말 이 한마디에서 모든 게 시작돼요. 무속인이 상담하러 온 남자를 딱 보자마자 어? 하고 느낀 거죠. 이 사람이 혼자 온 게 아니구나. 무언가에 이끌려 왔구나 하고요. 그 정체는 바로 남자가 입고 있던 옷에 깃든 친구의 영혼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질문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게 그냥 뭐 무서운 귀신 이야기가 아니고요. 사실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겪어봤을 그런 상실감, 그리고 그리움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사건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한 남자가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무속인을 찾아오면서부터 모든 게 시작됩니다. 이 남자가 겪는 일들이 정말 이상했어요. 자꾸만 기억이 끊기는 거예요. 흔히 말하는 필름이 끊기는 거죠. 자고 일어났는데, 어? 내가 분명히 컵을 하나만 뒀는데 두 개가 놓여 있고, 처음엔 당연히 도둑이 들었나 싶었죠. 근데 이상하게 없어진 건 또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점점 내가 진짜 미쳐가는 건가 하는 공포에 휩싸이게 되고, 그래서 결국엔 집안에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카메라를 설치하기 이릅니다. 그렇게 카메라를 설치하고 며칠이 지났을까요? 마침내 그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사건이 터지고 맙니다. 그리고 그는 정말 떨리는 손으로 그 녹화된 영상을 확인하게 되죠. 자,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한밤중에 눈을 떴어요. 근데 식탁에 밥상이 떡하니 차려져 있는 거예요. 그것도 이 인분으로요. 진짜 소름 돋는 건 밥그릇에 숟가락이 푹 꽂혀 있었다는 거예요. 이거 아시죠? 돌아가신 분들한테 밥 드릴 때 이렇게 하잖아요. 제사상처럼요. 거기다 죽은 친구 방 분명히 불 꺼져 있어야 하는데 불이 환하게 켜져 있었던 거죠. 카메라 영상은 정말 상상했던 최악의 상황을 보여줬습니다. 그 이상한 짓을 한 범인, 그건 바로 자기 자신이었던 거예요. 근데 본인은 전혀 기억이 없는 거죠. 영상 속에 나는 허공을 보고 막 웃고 울고 누구랑 계속 대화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아니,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이걸 이해하려면요, 시간을 조금 뒤로 돌려봐야 합니다. 이 남자에게 있었던 아주 슬픈 사연을 알아야 하거든요. 이 남자한테는요, 정말 가족이나 다름없는, 아니 어쩌면 그 이상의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둘이 한 집에서 같이 살면서 서로 진짜 많이 의지했거든요. 그냥 뭐 친형제 같은 사이였던 거죠.
비극은 정말 너무나 갑작스럽게 찾아왔어요. 그날도 둘이 같이 술을 마셨는데 이 남자가 좀 피곤해서 먼저 집에 들어와서 잠이 든 거예요. 근데 뒤따라오던 친구가 술에 취해서 그만 길에서 잠이 들어버린 거죠. 근데 하필 그날이 그해 겨울 중에 가장 추운 날이었어요. 결국 친구는 길에서 그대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자, 이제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무속인이 이 모든 현상의 원인을 밝혀내는 그 순간을 한번 보시죠. 무속인의 진단은 한마디로 빙의였습니다. 여러분, 빙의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게 단순히 귀신이 들렸다, 뭐 이런 차원을 넘어서요. 한국 무속에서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 깊은 한이나 미련을 가진 영혼이 사랑하는 사람 곁을 떠나지 못하고 그 사람 몸에 영향을 주는 걸 말하는데, 이렇게 되면 산 사람도 죽은 영혼도 모두 고통받게 되는 거죠. 바로 이럴 때 무속인이 두 세계를 연결해서 문제를 풀어주는 거고요. 그럼 대체 왜 빙의가 된 걸까요? 그 원인은 아주 뜻밖의 것이었어요. 바로 옷이었습니다. 이 남자가 친구를 너무 그리워한 나머지 친구가 남기고 간 옷들을 버리지 못하고 계속 입었던 거예요. 그 옷에 친구의 영혼이 강하게 깃들어 있었고 그 옷을 통해서 이 남자의 몸을 빌려 자기가 살아있을 때처럼 행동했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남자 몸 안에는 두 개의 영혼이 같이 있는 셈이었어요. 한쪽에서는 제발 멈춰줘, 나 너무 무서워 하는 본인의 의지가 있었고, 다른 한쪽에서는 나 잊지 마, 나 여기 있어 하는 친구의 그 절박한 마음이 계속 부딪히고 있었던 거죠. 정말 끔찍한 상황이죠. 무속인을 통해서 친구의 영혼이 전한 메시지는 정말 마음이 아프면서도 한편으론 너무나 위험했어요. 그 메시지가 뭐였냐면 네가 너무 보고 싶다. 그냥 우리 같이 가자 였거든요. 그리움이 너무 크다 보니까 집착이 돼서 살아있는 친구마저 데려가려고 했던 거예요. 자, 그럼 이 엉켜버린 상황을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무속인이 제시한 해결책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산 사람도 죽은 영혼도 모두 평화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이었죠. 이 모든 사실을 알고 나서 이 남자는 어땠을까요? 보통은 무서워서 당장 어떻게 해달라고 했을 텐데 이 남자는 달랐어요. 친구를 향한 마음이 그대로였던 거죠. 그래서 무속인에게 간절하게 부탁을 합니다. 의식을 치르기 전에 딱 하루만 친구랑 마지막으로 작별 인사를 할 시간을 달라고요. 무속인이 제안한 방법은요, 친구를 위한 마지막 선물을 준비하는 거였어요. 친구가 살아있을 때 좋아하고 아끼던 옷들을 전부 모아서 태워주는 의식이었죠. 이게 저승 가는 길 춥지 않게 좋은 옷 입고 편안히 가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무섭게 귀신을 쫓아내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남은 사람의 사랑으로 친구가 미련 없이 다음 세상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주 따뜻한 작별 인사였던 거죠.
자, 이제 정말 이야기의 마지막입니다. 과연 그 의식은 효과가 있었을까요? 남자의 삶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뭘까요? 정말 놀랍게도요. 그 의식이 끝난 바로 그날부터였어요. 그 모든 이상한 일들이 정말 거짓말처럼 싹 사라졌습니다. 드디어 그 남자의 집에 평화가 찾아온 거죠. 이제 더는 친구의 슬픔에 갇혀 살지 않게 된 거죠. 남자는 비로소 자기 자신의 삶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를 제대로 떠나보낼 수 있게 됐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원래 밝은 모습으로 돌아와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고 해요. 결국 이 이야기는 우리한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이게 단순히 뭐 영혼이나 무속에 대한 이야기 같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에요. 이건 제대로 해결되지 못한 슬픔이 얼마나 무거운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슬픔에 완전히 잠식돼서 마치 내가 아닌 다른 사람처럼 변해버리기도 하잖아요. 이 이야기의 진짜 교훈은 죽은 사람 물건 함부로 쓰지 마라가 아니라 제대로 된 작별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점이에요. 각자 자기만의 방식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잘 떠나보내는 것, 소중한 기억은 마음속에 간직하되 그 슬픔이 더 이상 내 삶을 갉아먹지 않도록 하는 것. 어쩌면 그게 진짜 애도가 아닐까요?